치매, 식단만 바꿔도 위험을 줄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? 지중해식 식단, 그냥 건강한 게 아닙니다. 치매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. 세브란스 병원 연구팀은 영국 바이오뱅크의 13만 명 데이터를 13년간 추적했습니다. 그 결과 지중해식과 마인드 식단을 잘 지킨 사람은 치매 위험이 최대 28%까지 낮아졌습니다. 마인드 식단은 지중해식과 고혈압 예방을 위한 대쉬 식단의 장점을 모아 뇌 건강에 초점을 맞춘 식단입니다. 지중해식 식단은 올리브유, 생선, 채소, 통곡물, 콩, 견과류 중심입니다. 마인드 식단은 여기에 시금치, 베리, 오트밀을 더 강조합니다. 반대로 튀김, 버터, 정제 탄수화물이 많은 염증 유발 식단을 먹으면 치매 위험이 30% 증가했습니다. 식습관을 잘 지킨 사람은 경도인지장애 위험도 함께 줄었습니다. 즉, 노화 초기에부터 식단 관리가 중요하다는 뜻입니다. 치매, 지금 당장은 막을 수 없지만 오늘 뭐 먹을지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미래의 뇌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.